반갑습니다. 최웅철 세무사입니다. 본 강의는 삼성화재 RC님과 삼성생명 FC님의 종합소득세 신고를 위한 내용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1편에서는 종합소득세 신고의 개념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연말정산과 종합소득세 신고를 설명드리고 다음은 종합소득세 신고와 무신고의 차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연말정산과 종합소득세 신고의 개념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종합소득세 내용을 보기 전에 몇 가지 세무 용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종합소득세 신고 의무가 있는 경우에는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지 않게 되면 크게 두 가지의 가산세, 즉 일종의 벌금이 있습니다. 신고를 늦게 하거나 안 했을 경우의 가산세인 신고 불성실 가산세와 신고 여부와 상관없이 세금 납부를 늦게 하는 경우 일종의 연체료 성격인 납부 불성실 가산세가 있습니다. 자, 이제 두 가지의 세무 용어에 익숙해지셨다면 종합소득세 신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소득이 있는 개인은 5월 1일부터 5월 31일까지 기간에 반드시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합니다. 이때에는 모든 신고 업무가 일시에 집중이 되기 때문에 각 관할 세무서에 찾아가도 관할 세무서에서는 본래 낼 세금보다 더 많은 세금으로 안내하는 경우가 많으며 또한 세무법인의 세무사를 찾아가도 최소 20만 원 이상의 수수료를 주어야만 신고를 할 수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처럼 종합소득세 신고는 그 과정이 복잡하므로 비교적 간단하게 세무신고를 끝낼 수 있는 사람은 5월 이전에 연말정산이란 제도로 신고를 완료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연말정산은 월급을 받는 근로자와 전연도 총수입 7,500만 원 미만의 보험설계사, 그리고 음료 배달원, 방문 판매원이 그 대상이 됩니다. 연말정산은 종합소득세 신고 대상 중 일부분에 대해서 간편하게 소득세 신고를 할 수 있도록 마련된 특별한 제도입니다. 그렇다면 연말정산 대상자인지를 판단할 수 있도록 예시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대상자의 판단은 신고 대상이 되는 연도에 전 연도의 수입을 기준으로 합니다.
즉 이번에는 19년도 수입이 신고 대상이 되니 그 전 연도인 2018년 수입이 7,500만 원 이상인지 미만인지에 따라 달라집니다. 사례 1번을 보겠습니다. 2018년 소득은 2억 원으로 7,500만 원이 넘는다면 2019년 소득과 상관없이 2019년 연말정산 대상이 아닙니다. 따라서 2020년 5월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셔야 합니다. 다음 사례 2번을 보시면 2018년 소득은 5천만 원으로 7,500만 원이 안 되므로 2019년 소득과 상관없이 연말정산 대상으로 종합소득세 신고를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러한 판단은 보험소득에만 해당이 되는 특별한 규정입니다. 다음의 슬라이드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그림처럼 연간 7,500만 원 미만의 보험소득을 가지고 있는 보험모집인은 연말정산 대상으로 더 이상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지 않아도 되지만 카드소득은 연말정산 특례에 해당되지 않으므로 보험소득과 카드소득의 두 가지 소득이 있으신 RC님과 FC님들은 반드시 종합소득세 신고를 5월에 하셔야 합니다. 만약 신고를 누락하는 경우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신고 불성실 및 납부 불성실 등의 가산세를 추가로 납부해야 합니다. 그러나 종합소득세 신고를 잘 진행하면 세금을 더 내지도 않고 오히려 카드 소득의 3%를 국가에서 환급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종합소득세 신고와 연말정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2편에서는 종합소득세 신고와 부신고에 대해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